예, 한국의 정부이든지 학계이든지 아니면 미국 사회이든지 어떤 분들이 이렇게 은퇴를 하거나 큰 사업이나 어떤 그 인생에 성공한 사람들과의 인터뷰를 한 글들을 읽어보면 참 많은 경우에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공통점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내 인생에서 참 좋은 분을 만나서 내가 이렇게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되었다. 이런 말들을 하는 것을 자주 보게 됩니다. 좋은 분 만나는 것, 내 인생의 중요한 멘토를 만나는 것, 참 내 인생에 어려웠을 적에 잊지 못할 도움을 주는 분. 그것이 물질의 도움일 뿐만 아니라 때로는 그것이 한마디의 말이라 하더라도 인생에 정말 큰 변화를 주는 그와 같은 스승을 만나는 것이 참 복되고 기쁜 일입니다. 저도 우리 유아 세례를 할 때 기도할 때마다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하옵소서. 꼭 제가 기도를 하거든요. 좋은 분들 만나게 해서 인생이 복되게 하옵소서. 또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 인생을 살아가다가 원치 않게 아주 어렵고 힘든 사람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완전히 망쳐버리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근본적으로 예수님 만나는 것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 인생에서 가장 복된 분들입니다. 믿으시죠? 예, 아멘입니다. 예수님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좋은 분 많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내 남편을 만났기 때문에 내 인생이 참 아름다웠다. 내가 내 아내를 만났기 때문에 내 인생이 참 복되었다. 이런 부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안 하세요? <laughs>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좋은 분 만나세요. 또 우리가 자녀들에게 좋은 사람 인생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는 덕담을 자주 하게 되지만 저는 요즘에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는 것이 내가 다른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가집니다. 나와 함께 목회하는 나의 스태프들, 우리 위에 우리 황 목사님, 또 이 목사님, 저분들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목회할 때 내가 노스캐롤라이나 페예트빌 베델교회에 있을 때 그때 박 목사님과 함께 목회했던 그 일이 참 내 목회에 참 좋았다.
참 박 목사님을 만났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참 아름다운 사역을 할 수 있었다라고 그분들이 훗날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하면 오늘 나의 목회와 사역이 참 아름다운 사역이 아니겠는가. 저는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친구들과 이웃들에게 아, 정말 다른 사람이 나를 바라보면서 집사님, 내가 집사님 만났기 때문에 참 내 인생이 복됨을 받았습니다. 집사님 만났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가지고 내가 바르게 삶을 살아가고 내가 정말 인생에 있어서 큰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집사님의 말씀과 기도로 인해서 내가 용기를 얻고 내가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다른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오늘 제목처럼 용기를 북돋아 주는 그런 좋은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디모데 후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의 목회를 뒤돌아본다 하더라도 사도 바울의 목회 속에서 사도 바울을 아주 힘들게 했던 사람들도 있었지만 동시에 사도 바울을 돕고 격려하고 정말 위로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을 기억하면서 그의 서신서 여러 군데에서 그분들을 기억하며 고맙게 생각하고 또 디모데에게도 격려하며 그들을 알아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누가 있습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있습니다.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같은 동업을 했던 천막을 깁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분들은 열심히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을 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삼 절 사 절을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 동역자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 놓았나니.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의 목회를 위해서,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차라리 내가 대신 죽겠습니다라고 자신의 생명을 내놓기까지 사도 바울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었던 분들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은 바울을 인정해 주었던 사람이 성도들이었습니다. 여러 이제 문헌들을 보면 바울은 참 못생겼다고 그래요. 육신도 못생겼고 눈도 나쁘고 설교도 제대로 잘 하지도 못하고 그런 분이었지만 갈라디아 교인은 사도 바울의 정말 가치를 알아주고 열심을 다하여 존중하고 섬겼던 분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의 복음 선교를 위해서 많은 선교 헌금을 보내주었던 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과 같이 오네시보로입니다. 이 오네시보로는 에베소 사람이었는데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사도 바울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오늘 어떤 도움을 주는지 본문을 통해서 보면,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고, 십칠 절에 보니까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그 오네시보로를 기억을 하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께서 오네시보로에게 또 그와 그 가정 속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그 집에 있기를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말씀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가 어떻게 바울을 위로하였는지를 바라보면서 우리도 동일한 좋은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은 오네시보로가 그를 격려했다고 하였습니다. 이 격려했다고 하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다, 생기를 주었다. 이 나무가 이 가물을 당하면 나무가 시들시들 잎사귀들이 힘이 없이 축축 처질 때에 우리가 물을 주면요, 나무가 다시 싱싱하게 이파리가 정말 싱싱하게 살아나는 것처럼 힘들고 지쳐 있을 때, 감옥에서 고난 속에 있을 때 유쾌하게 해주고 생기를 주고 힘을 주었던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분이 쓴 글을 보니까 우리가 친구가 되고 싶고 사귀고 싶은 사람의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뭐냐 하면 물질이나 어떤 힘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믿는 정의를 끝까지 외칠 수 있는 사람. 예, 얼마 전에 그 천안문 광장 삼십 주년인가, 아, 이십오 주년이 있었죠. 천구백팔십구 년으로 팔십, 아, 팔십구 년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천안문 광장에서 탱크가 쭉 진입을 할 때, 예, 앞에 한 청년이 그 앞에 딱 서서, 그렇죠? 탱크를 멈췄던 그 유명한 사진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도 봄이라고 생각하는데, 육, 칠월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주 유명한 사진이죠. 그처럼 앞에서 자유를 위하여 외치는 그 중국 청년들을 무력으로 무찌르기 위해서 탱크를 동원했을 때 조그만 비닐봉지 하나 딱 들고 그 앞에 딱 서 있던 그 사진이 여러분들 기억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그 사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가지고 있고 책상 앞에 딱 붙여놓고 내가 어떤 삶을 살든지 나도 진리 앞에 내 죽음이 온다 하더라도 결코 물러서지 말 것을 생각했던 기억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물질과 힘에 굴복하지 않고 옳은 일을 위하여 생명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 우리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못하죠. 의로움을 얘기를 하지만 다 나에게 유익되는 것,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일인 줄 알지만 혹시 나에게 손해되고 내가 위험할까 봐 많은 사람들은 바르게 살아가기 힘듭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정말 사귀고 싶은 사람이다. 두 번째, 남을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사람. 세 번째, 빈부와 직업에 상관없이 자기의 개인적인 느낌과 그날의 기분에 상관없이 기분 나쁘다고 찡그리고 다니지 않고 막 화내지 않고 자기 기분 따라 표정이 변하지 않고 늘 평정을 유지하고 밝은 모습에 있는 분들, 오늘 이렇게 친구하고 싶고 사귀고 싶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네 가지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내가 이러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을 내 친구로 삼았으면 좋겠다는 사람은 뭐냐면 말없이 뒤에서 남을 돕고 섬기는 분이라는 거예요. 가장 많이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해야 할 일들, 누군가 해야 하지만 사람들이 다 싫어하고 귀찮은 일들을 묵묵히 섬기고 묵묵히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 친구하고 싶다는 거예요. 오래전의 일이지만 가이드 포스트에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한 어머니가 자기 아들 구분해 자기 아들이 이제 연극을 하게 되었다고, 연극하는 데 들어가게 되었다고 집에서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그 아들을 보면서 아, 얘가 뭘 하기에 이렇게 좋아하는가, 아마 주연이 되는가 보다 라고 해서 이제 연극하는 데 갔습니다. 가보니까 자기 아들이 주연도 아니고 조연도 아니고 그냥 엑스트라예요. 엑스트라. 잠깐 나왔다 가는 거예요. 그날 밤에 그 어머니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글이 바로 가이드 포스트라고 해서 오래전의 일입니다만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가 항상 우선되고 내가 드러나고 내가 한 일들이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알려지는 일만 한 것 같습니다. 내가 뒤돌아보니까 남이 하기 싫어하는 일 한 적이 거의 없고 남이 몰라주는 일 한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어린 내 아들 지미는 엑스트라로 잠깐 나왔다 가는 것까지도 이렇게 기뻐하고 좋아하고 즐거워하는데 나는 왜 그와 같이 주님의 교회를 섬기지 못했는지요?
회개하는 그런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박수 잘 칠 수 있는 사람들이 박수 받을 자격이 있다. 잘 섬기는 자가 좋은 리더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세를 보면 모세도 흠이 많은 사람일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모세의 식구들인 아론과 여동생 미리암까지 모세의 영적 권위에 도전합니다. 너만 지도자냐? 우리도 그런 자격이 있다. 이렇게 모세의 영적 권위에 도전을 하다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보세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좋게 말해서 부관이지 스텝이지 사실은 몸종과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어디를 보더라도 여호수아와 갈렙이 모세에 대적했다는 말이 나와 있질 않습니다. 모세의 말에 불순종하거나 항거했다는 말이 나와 있질 않아요. 자기 식구들까지도 대적하는 그 흠이 있을 수 있으면 있으면 있을 수 있는 모세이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자기의 위치를 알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이것이다. 그와 같은 섬김이 있었기에 후에 위대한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첫 목회지에 부목사로 갔을 때에 장로님들이 저한테 식사 대접을 하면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거기 이제 손인식 목사님이 이제 부목사로 계시고 그분이 떠나시고 제가 그 자리에 가게 됐는데, 그 손인식 목사님이 이제 처음에 이제 목회를 시작을 할 때에 그 담임 목사님이셨던, 지금 이제 한국의 할렐루야 교회에 계셨다가 이제 은퇴하셨죠. 그 손인식 그, 그 목사님에게 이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목사님의 목회 철학은 무엇입니까? 얼마나 젊은 사람들 꿈이 많겠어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러면 손인식 목사님은 뭐라고 대답하냐 하면, 저는 목회 철학이 없습니다. 담임 목사님이신 김상봉 목사님의 목회 철학이 곧 저의 목회 철학입니다. 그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한편으로 참 특별한 젊은 목사다. 또 한편으로는 뭐 이렇게 젊은 목사가 패기도 없고 꿈도 이렇게 없나. 예? 미래 목회에 대해서 상상력이 풍부할 텐데. 근데 후에 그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손인식 목사님은 그 어바인에 있는 캘리포니아 어바인의 베델교회를 이렇게 목회하시면서 참 교회를 아름답게 부흥시키시고 또 좀 부흥 강사로서 큰 은혜를 끼친 분인 걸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분이 부목사로 있을 때에 어떻게 담임 목사를 섬겼는가, 그걸 이게 말씀해 주시면서 저에게도 그렇게 섬기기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걸 참 그때 참 뜻있게 제가 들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하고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의 위치를 가볍게 보지 않고, 아, 나도 뭐 저 자리에 올라가면, 나도 뭐, 뭐 교회 권사와 장로가 되면 나도 저 정도 할 수 있어, 이런 말 하지 아니하고 작은 일이라도 자기가 맡겨진 것에 대해서 성실하고 진실하게 그 일을 잘 감당하는 사람만이 좋은 지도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에도 이렇게 말없이 섬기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참 우리가 일꾼들이 많지 않고 연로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손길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말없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들을 묵묵히 감사와 기쁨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제 마음속에 정말 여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과 같이 용기가 생깁니다. 때때로 지치고 힘들다가도 참 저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들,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들을 묵묵히 감당하는구나. 저분들도 저렇게 자기의 맡은 바 일을 감당하는데 목사인 내가 용기를 내야지. 용기를 내고 주님의 교회를 잘 섬겨야지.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런 분이었다는 것입니다. 미국 분들이 좋아하는 여성 중에 한 분이 바로 엘레나 루즈벨트라는 분으로서 루즈벨트 대통령의 부인이었습니다. 이분은 열 살 때 부모를 잃고 고아가 되었습니다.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의 자서전을, 그녀의 자서전을 보면 돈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은 눈물과 땀으로 그려진 종이다. 이 돈이 눈물과 땀으로 그려진 종이라는 거예요. 그녀가 이십 세에 결혼해서 십일 년 동안 살면서 여섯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 중에 한 자녀가 병으로 죽게 되었는데 친구가 위로를 합니다. 그 위로할 때에 이 엘레나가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나는 아직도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남편과 다섯 아이가 있다. 그와 같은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루즈벨트 대통령은 장애인이었습니다. 골수염과 또 이렇게 소아마비를 가지고 이렇게 장애인이 되었는데 남편이 제대로 걷지 못하고 휠체어와 이렇게 지팡이를 짚고 살아야 될 모습이 되었을 때에 한 번은 자기 아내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 내가 이렇게 장애인이 되었는데 장애인이 된 나를 계속 사랑할 수 있겠어요? 그랬더니 엘레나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 하면, 나는 당신의 다리와 결혼한 게 아닙니다. 당신의 다리만 사랑한 것 아닙니다. 당신의 모든 것 사랑한 것입니다.
당신이 나를 사랑해서 그 많은 반대에도 나를 선택해 준 것을 내가 기억하고 내 삶 모든 삶의 시간 시간들마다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이 루즈벨트가 대통령에 네 번이 당선됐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여성 편력이 심했어요. 뭐 아시는 분들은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아시겠지만 여성 편력이 매우 심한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내가 그것으로 문제 삼고 싸우지 아니하고 도리어 놀랍게도 루즈벨트 대통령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여성을 세 명을 백악관에 상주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원할 때마다 자기 남편이 그 여성들을 만나게 했어요. 선택 기준을 책을 보면 나와 있는데, 첫째는 매우 아름다운 여성일 것, 두 번째 매우 지적인 여성일 것, 세 번째 감성이 풍부한 여성일 것. 뭐 완벽한 여성이죠. 그렇게 기준을 가지고 세 여성을 뽑아서 언제든지 자기 남편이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함으로써 대통령으로서 이 흠이나 어떤 그 부끄러운 말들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물론 그와 같은 일들이 꼭 잘했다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윤리적이고 신앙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기 남편이 불구자가 되었든지 그렇게 여성을 정말 밝히는 그런 인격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도리어 그런 것을 감싸주고 대통령으로서 낭망하거나 부끄러운 일이 드러나지 아니하고 그의 모든 공인으로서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그를 격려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내 되시는 분들 남편의 집에 가서 목사님 설교 들었지? 어? 알레나가 얼마나 훌륭한 여성이야? 이렇게 얘기하시면 아내들은 이렇게 대답하세요. 그럼 나도 그럴 수가 있어. 당신 빨리 대통령만 되면 나도 그처럼 잘할 수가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이 나를 알아주고 나의 도움이 될 것을 많이 요청하지만, 우리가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복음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가 먼저 섬기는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복된 일입니다. 두 번째는 이게 격려만 했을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사슬에 매인 것, 즉 로마 감옥에, 감옥에 있었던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인격과 신앙과 삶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잘 될 때에는 사람들이 모입니다. 사람들이 모여요. 성공하는 사람들 옆에는 사람들이 좀 무엇인가 얻고 배우고 네트워킹을 하기 위하여 모입니다.
아부하는 사람들도 많이 모여요. 그러나 사람이 어려울 때는 다 떠나가는 것이 세상에 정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이 오네시보로는 바울이 정말 어려웠을 때에 바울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 옆에 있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얼마나 귀한 마음입니까? 그와 같은 마음으로 사도 바울을 위로하고 격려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자주 격려하고 나를 부지런히 찾아 만났습니다. 격려하는데 한두 번이 아니라 자주 격려하고 에베소 교회에 있으면서 로마에 있는, 로마 감옥에 있는 바울을 찾아가는데 한두 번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사도 바울은 부지런이란 말을 썼습니다. 부지런히 찾아 만났느니라. 여러분 지도를 잘 이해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에베소 교회가 이제 오네시모가 살았던 에베소 그 지역, 그 에베소 교회로부터 로마까지는 약 한 이천 킬로미터, 거의 한 이천 킬로미터가 됩니다. 한 천, 한 이삼백 마일이 돼요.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천이삼백 마일이면 어느 정도가 될까? 여기서 뉴욕까지 한 팔백 마일 될 겁니다. 여기서 한 시카고까지 뭐 한 구백 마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계산, 어름치기 해서 한 천이백 마일을 계산을 해보니까 우리 지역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저기 미네아폴리스, 미네소타까지 가는 정도의 거리가 그 당시에 에베소 교회로부터 로마까지의 거리였어요. 그리고 배를 타고 가야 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옛날에. 무슨 뭐 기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비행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물론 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걸어가는 일이에요. 참 많은 시간이 걸렸겠다. 자기도 생업이 있었을 터인데 한두 번이 아니고 부지런히 로마까지 찾아가서 위로하고 격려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오네시모를 그렇게 했을까? 저는 제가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그가 복음을 들었습니다. 사도 바울로부터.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생명을 얻었어요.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볼 때에 사도 바울은 그의 영적인 아버지입니다. 내가 저분으로부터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내 영혼이 살았다. 우리 가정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가정이 되었다. 그거 하나만이라도, 그것 이것만이라도 내가 사도 바울을 도와서 인간적인 도움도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위하여 내가 최선을 다하여 도움으로 바울을 위로하고 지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부지런히 찾아 만났을 것이라고 믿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고 좋은 사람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친구 사귀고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가정 이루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조금만 바꿔 생각하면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인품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가지고 내가 가정이든지 교회이든지 직장이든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잊지 못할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가치 있고 아름다운 인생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좋은 사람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자녀들이 요셉과 같이 가는 곳곳마다 좋은 사람이 되어서 요셉이 우리의 자녀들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정말 삶의 소망을 얻고 우리의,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그의 친구들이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먼 훗날 그들이 우리를 기억하며 우리들의 자녀를 기억하며 우리 교회를 기억하며 아, 나 그때 그분이 내 인생에서 참으로 고마운, 고마운 분이다. 이와 같은 칭찬받는 성도들이 된다고 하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오늘 이 순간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값지고 의미 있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삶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